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이 아침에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이 때를 잘 분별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발견하고 주님의 길을 따라 온전하고 참마음으로 따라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오늘도 생명과 진리, 또 하늘의 생명과 평화가 되는 그 말씀을 깨닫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8장 22절에서 25절입니다. 어느 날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호수 저쪽으로 건너가자. 그들이 출발하여 배를 저어가고 있을 때에 예수께서는 잠이 드셨다. 그런데 사나운 바람이 호수로 내리 불어서 배에 물이 차고 그들은 위태롭게 되었다. 그래서 제자들이 다가가서 예수를 깨우고서 말하였다. 선생님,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깨어나서 바람과 성난 물결을 꾸짖으시니 바람과 물결이 곧 그치고 잔잔해졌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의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그들은 두려워하였고 놀라서 서로 말하였다. 이분이 도대체 누구시기에 바람과 물을 호령하시니 바람과 물조차도 그에게 복종하는가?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권위를 다시 한번 전해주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는 12 제자와 함께 갈릴리 전도 여행을 다니셨습니다. 그때 막달라 마리아와 요한나 등 여자들도 예수님의 사역을 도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들 그룹 중에 12 제자도 있었지만 여성인 막달라 마리아와 요한나 등과 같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있어서 예수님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그리고서 그 말씀 후에 이제 예수님께서는 씨 뿌린 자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듣고 행해야 되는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결국 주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떨어졌을 때 그것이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는 길은 우리의 마음의 밭을 열심히 잘 가꾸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마음의 밭이 또 길가 같기도 하고 돌밭 또 가시가 있겠지만 그러나 그것들을 열심히 갈구고 깎아내고 또 돌과 가시들을 걷어낼 때 우리는 옥토가 되어서 열매 맺는 그런 삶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시작할 때 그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이 이야기는 결국 예수님의 사역을 막으려고 했던 그 일화죠. 그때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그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 그들이 나의 형제요 어머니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 말씀은 형 부모를 외면하라는 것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 나라의 가족이 되는 것은 혈연이 아니라 결국 믿음의 사람들이 그 믿음을 갖고 함께 살아가는 이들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가족이라는 겁니다. 결국 그 가족이라고 묶여있는 그 개념을 뛰어넘어서 하나님 나라의 가족은 믿음을 통해서 결국 이 확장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거라사 지방으로 가시다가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이렇게 풍랑을 만나 성난 파도와 바람이 그 배 안에 들이키게 되자 예수님을 모시고 함께 있는 그들이 두려워 떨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때 주님께서 일어나서 바람과 풍랑을 꾸짖으시고 잠잠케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데 왜 너희는 그 믿음이 적냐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인가? 예수님은 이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는 그리스도라는 것을 드러내시고 그분을 향해 온전한 믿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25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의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그들은 두려워하였고 놀라서 서로 말하였다. 이분이 도대체 누구시기에 바람과 물을 호령하시니 바람과 물조차도 그에게 복종하는가? 예수님이 누구인가라는 것을 밝히 알고 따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거라사 지방에 가시고 그곳에 군대 귀신이 사로잡혀 있는 자, 그래서 오랫동안 무덤 가운데서 방황하는 인생을 만나시고 그가 예수님을 통해서 그 귀신에서 노염을 받게 됩니다. 자, 그가 예수님께 나와서 주님을 따라 살겠습니다라고 말할 때 주님께서 그에게 사명을 주시죠. 그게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은혜를 베풀었는가, 그것을 마을 사람들에게 전하며 살라고 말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또 이 지방을 떠나게 된 이유가 나오게 되죠. 예수님을 통해서 큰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이 온전해진 것을 그들 눈앞에 보았습니다. 눈앞에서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반응은 좀 특이하죠. 예수님에게 떠나달라고 요청합니다.
새로운 생각, 새로운 경험, 복음을 통해서 새로운 역사를 보았지만 사람들은 그것을 향해 나가는 사람도 있지만 어떻게 합니까? 오히려 예수님을 자신에게서 밀어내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익숙한 것, 자신이 안전하다고 느끼는 것에 머물고 싶어하는 사람의 습성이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통해 시작된 새로운 세상, 새로운 생명의 나라를 향해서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그 나의 중심성 또 편협성을 뛰어넘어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 나라를 향해 우리가 용기 있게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에서 바로 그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치시는 것과 12해 동안 혈루병으로 고생하던 여인을 만나게 되는 사건이 나옵니다. 자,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쳐주기에 가시는 길에 12해 동안 혈루병으로 고생하던 여인을 만나게 되시고 그를 고쳐주십니다. 자, 이 일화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이 누구신가? 그리고 그 예수님을 향해 우리가 굳건한 믿음을 갖고 나아가야 하나님의 나라의 구원을 경험하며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새로운 세상을 맛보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핵심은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이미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구원의 역사가 실현되고 있고 귀신들이 물러가고 병자가 낫게 되고 풍랑조차 세상이 우리를 도전하는 바람조차 예수님께서 나가시는 그 하나님 나라를 어찌할 수 없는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주님을 끝까지 믿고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이 풍랑이 도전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 주님의 말씀에 굳건하게 의지하여 하나님 나라를 향해 앞으로 나아가는 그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간다면 우리는 바른 믿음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열매 맺는 사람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평화와 새 바람을 일으키시는 하나님, 주님의 부르심을 입고 주님을 따라 살아가는 그 신실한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님을 따라가는 데 있어서 세파가 우리를 도전해 온다 할지라도 굳건한 믿음으로 그 세파를 뚫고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께서 이끌어가는 새 역사를 바라보며 그 역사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